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마세요. 내 모습 바라보지 마세요. 그냥 주님께서 값없이 주시면 받으세요. 왜? 받아야만 주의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받아야만 예수 믿는 것이 쉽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 뭘 받았습니까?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신데 제자들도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교회를 시작하기 전에 뭘 먼저 받았습니까? 성령을 받았습니다. 성령 받지 않고 예수 믿을 수 없어요. 성령 받지 않고 여러분 주님 일을 할 수 없어요. 성령을 받아야 돼요. 주님, 성령이 오늘 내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엄마가 해주는 밥은요, 그냥 먹으세요. 엄마가 혹시나 이상한 약을 넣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맛있게 먹으세요. 사랑으로 주는 밥은 사랑으로 먹어야 돼요. 그래야 맛있어요. 성령님은 어떻게 받나요? 아멘하고 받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요, 많은 성도들이 교회까지 와가지고 성령은 안 받고 구원은 안 받고 은혜는 안 받고 상처만 받아요. <laughs> 교회 와가지고 상처받아가지고 교회가 갈라지고 난 교회 안 나갈 거야, 딴 교회 가고. 이게 뭡니까 이게? 우리 주님은 오늘 숨을 후 내쉬면서 승리교회 성도들아 성령을 받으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받으십시오. 상처는 물리쳐버리십시오.